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추석 연휴가 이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어, 공지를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가족들이랑 고향에 내려가야 해서 아마도 이번 주 주중에는 이제 더 시황 영상을 업로드하기가 좀 제한이 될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은 이 토요일에 올리면 좋은데 그것도 상황을 좀 지켜봐야 돼서 이번 주에는 오늘이 마지막 시황 업로드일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저희 회사에서 지금 피디님과 편집자님이 오태민 교수님 인터뷰, 그리고 제가 이제 리플 관련해서 영상을 또 제작을 한 게 있는데 그 영상이랑 그리고 추석맞이 큐 앤 에이 영상을 열심히 또 편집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연휴 동안에도 시황은 올라가지 않더라도 또 많은 영상들이 업로드될 예정이니까요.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미리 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추석 연휴 가족들과 행복하게 보내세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거시경제 상황 간단하게만 보겠습니다. 네, 어제 미국 삼 대 지수는 모두 다 어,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워낙 소폭 반등을 했기 때문에 거의 횡보에 가까운 흐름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의미가 있는 게 지금 연준의 긴축이 장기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연방정부의 셧다운 우려도 있는데 반등에 성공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좀 중요하게 보여지는 대목입니다. 네, 우선 거시경제 상황을 한번 보시면은 연준의 긴축 장기화에 따라서 미국 국채 수익률이 지금 거침없이 상승을 하고 있죠. 근데 지금 보면은 이 년 수익률은 지금 약간은 진정되는 추세인데요. 지금 십 년물과 지금 삼십 년물이 어제 하루 동안에 지금 이렇게 급속도로 지금 치솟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은 사 점 오 퍼센트를 넘기면서 이천칠 년 이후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요. 삼십 년물 같은 경우도 사 점 육칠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약간 소폭 하락을 했는데 이천십일 년 이후로 지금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채 수익률 상승이 기술주에 굉장히 큰 부담을 주고 있는데요. 그만큼 나스닥이 눌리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어제 의외로 나스닥이 가장 큰 폭으로 상승을 했거든요. 그 얘기는 그만큼 미국 경제가 아직까지 그럼에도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신호들이 나오면서 주가 지수의 어떤 하락폭들을 좀 제한시킨 요인이 된 겁니다. 네, 이번 주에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연방정부의 셧다운 여부이죠. 시월 일일까지 예산안을 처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현재 한 달짜리 임시 예산안을 통과시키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민주당과 공화당이 논의를 벌이고 있다라는 건데요. 만약에 이게 문제가 생겼을 때는 결국 자산시장에 큰 악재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여기에 대해서 이 무디스가 만약에 미국 연방정부가 셧다운 되면은 미국 신용등급에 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최근에 부채 한도 협상 때문에 삐걱대면서 이 미국의 신용등급이 하락을 하니까 주가도 크게 하락을 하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이번에도 예산안이 제대로 타결이 되지 않으면 좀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
네, 어제 발표된 경제지표를 하나만 확인을 하면요. 어제 시카고 연은에서 국가활동지수가 발표가 됐습니다. 이 지표는 전미활동지수라고도 하는데요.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일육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이전에는 플러스였는데 지금 마이너스로 전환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는 경기가 장기 평균 성장세를 밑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만큼 지금 경기가 위축되는 국면으로 갈 수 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시카고 연은 총재입니다. 오스탄 굴스비 같은 경우는 내년에도 연방기금 금리가 높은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계속해서 매파적인 발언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금리에 대한 예측치를 한번 보면요. 어, 십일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는 전망이 지금 거의 팔십 퍼센트에 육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절대적으로 높은 수치이고요. 십이월 달에도 금리를 동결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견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요. 어제는 오십 퍼센트 후반에서 지금 또 상승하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올해는 이제 더 이상 금리 인상을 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전망이 더 지배적이라고 볼 수가 있죠. 네, 그럼 비트코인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저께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어제는 소폭 반등에 성공을 했습니다. 네, 어제도 가격이 지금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저희 커뮤니티에서도, 어, 비트코인 가격이 왜 하락하느냐 이런 질문들도 있었는데요. 결국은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이십육 점 삼 케이 부근에 머물고 있습니다. 네, 코인별로 좀 살펴보면 비트코인은 영 점 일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이더리움은 영 점 삼구 퍼센트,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영 점 후반대에서 뭐 일 퍼센트 남짓 상승한 코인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좀 알트코인들이 조금 더 장이 좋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비트코인 도미넌스는 지금 계속해서 오 거래일 연속 하락을 해서 지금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사십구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네, 공포 및 탐욕 지수도 어제 한 계단 하락을 해서요. 사십육이고 지금 다시 공포 단계로 접어들었습니다. 근데 중립과 지금 공포에 딱 경계에 걸쳐 있기 때문에 이거는 시장이 약간만 또 반등에 성공을 하면은, 어, 투심은 개선될 여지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씨비디 차트를 보겠습니다. 파이어 차트에 조금 더 복잡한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오 케이에 굉장히 강력하게 매수벽이 형성이 되고 있고요. 그 하단에도 지금 매수벽이 형성이 되면서 지금 촘촘하게 매수벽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벽 같은 경우도 이십칠 점 오 케이 매도벽이 더 뚜렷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어, 저항 영역입니다. 실제로. 그리고 이십팔 케이 부근에서도 굉장히 뚜렷해지죠. 그래서 이십팔 점 일 케이를 뚫는 게 지금 기술적인 분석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들에 굉장히 강력하게 매도벽이 형성이 되면서 이 부분이 지지 영역, 그리고 이 구간이 지금 저항 영역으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고래 움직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좀 말씀드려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 어제 crypto 시장에서 메인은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셀러 형님이 또 비트코인을 약 이천억 가량 굉장히 대량으로 매입을 한 것이 가장 헤드라인 뉴스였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가장 큰 규모의 고래는 지금 움직이지 않은 걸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지표는요, 어, 전체 거래를 다 집계를 하는 게 아니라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집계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거래소를 통한 움직임들이기 때문에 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같은 경우는 가격을 너무 많이 요동치지 않게 만들기 위해서 어, 장외거래 오티씨 마켓을 주로 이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들이 이 씨브이디 장표에는 반영되지 않는다는 걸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이 바이낸스에서 가장 큰 규모의 물량들은 지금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요지부동하게 지금 어, 유지를 하고 있었고요. 같은 기간 동안에 두 번째로 큰 규모인 이 보라색 고래가 계속해서 어떤, 어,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매입을 하는 구간에서 같이 반등을 했는데, 자, 이 구간에서 아마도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매입 소식을 보고서 같이 진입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짐작을 해볼 수 있고요. 나머지 고래들은 모두 다 지금 매물대를 던져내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시장의 상황들을 또 중요한 뉴스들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장의 상황이 굉장히 좀 지지부진했죠. 지금 시장에 대한 관심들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는 움직임들을 보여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심도 개선되지 않고 새로운 물량들도 유입이 되지 않는 거였겠죠. 지금 데이터로 보셔도 이 비트코인의 social dominance가 계속해서 크게 하락하는 모습들을 보여왔습니다. 이게 유월부터 계속해서 지금 하락을 한 거죠. 네, 그런데 어제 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를 하면서 어, 소셜 볼륨이 조금 달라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이 시장의 관심을 다시 좀 환기시킬 수 있는 요인으로도 지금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어제 오천사백사십오 개 비티씨를 추가로 매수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규제 당국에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서류를 제출한 거죠. 그리고 그 기간이요, 팔월 일일부터 구월 이십사일까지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매입에는 일억 사천칠백삼십만 달러의 현금이 동원이 됐는데, 요거를 한화로 환산하면은 대략 한 천구백억 이상의 금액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게요. 지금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측은 수수료와 비용을 다 포함해서 비트코인당 평균 매수 가격이 이만 칠천오십삼 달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균 단가가 그렇게 낮지가 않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이미 많은, 어, 비티씨를 보유하고 있었죠. 거기다가 이제 신규 추가를 하면서 현재까지 십오만 팔천이백사십오 비티씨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매수 가격이 사십육억 팔천만 달러로 한화로는 약 육조 이천칠백억 원 가량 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평균 매수 가격이 비트코인당 이만 구천오백팔십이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보다 꽤 높은, 어, 평균 단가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현재 손실 상태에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어제 커뮤니티에서는 왜 이렇게 고점에서 사는 거냐, 뭔가 저점을 잘 판단하지 못하는 것 같다, 이런 평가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평소에도 뭐 차트에 대한 불신을 많이 얘기를 했었고, 어떤 평균 단가에 대해서 지금 현 시점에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는 모습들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찐 바닥을 잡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저평가된 구간이라고 판단되면 계속해서 이 자산을 매입을 해왔다는 건데요. 지금 보시면은 그게 지금 crypto winter 구간뿐만이 아니라 어, 불장에서도 가격이 하락하면 계속해서 매입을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서도 매입을 했고요. 가격이 하락하는 구간에서 매입을 했고, 자, 요 구간에서도 매입을 했죠. 그런데 가격이 굉장히 높았던 구간에서도 매입을 했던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계속해서 하락 구간에서는 계속해서 주워 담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해 들어서도 지금 몇몇 구간에서는 담는 모습들이 보이죠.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매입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이클 세일러가 이렇게 매집을 하는 건요, 지금 구간에서 조금 더 싸고 비싸고는 의미가 없다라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마이클 세일러 같은 경우는 지금 비트코인이 십억은 물론이고 뭐 백억 뭐 그 이상도 갈 수 있다라는 입장들을 누누이 밝혀왔던 거죠. 그러니까 지금 미래에 대한 비트코인이 향후 어떤 가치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손실에 대한 부분들도 볼 수 있는데요. 불장에서는 뭐 누구나 다 투자를 하면은 어, 이익을 받기 때문에 어, 불장 구간에서는 굉장히 큰 이익 구간에 있었는데 crypto winter 구간으로 접어들면서 굉장히 손실 구간이 컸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많은 또 비판들을 받기도 했었고, 그리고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이런 기사들도 나왔는데, 자, 그 부분들은 언론 플레이에 대한 부분이고요. 마이클 세일러 본인은 뭐 큰 문제가 없다라고 계속 주장을 해왔죠. 자, 그리고 제가 최근 구간에서도 계속 손실을 기록을 하다가 한 달 전에 소폭 흑자를 기록을 했는데 지금 다시 적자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이렇게 비트코인을 매집을 해서 계속 손해만 봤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지난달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한 이 삼 년 동안에 주가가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월가의 많은 공룡들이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라는 회사를 주목을 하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마이클 세일러의 판단들은 거기서도 좀 유의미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대량으로 매입을 하면서 어, 레딧이나 텔레그램 같은 이런 커뮤니티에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관련 그리고 비트코인 관련된 담론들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다시 어떤 관심을 제고하는 그런 효과들을 줬다라는 것이죠. 네, 그럼 몇 가지 데이터들을 통해서 시장의 상황들을 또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유티엑스오라는 걸 활용한다고 제가 커먼체인에서 말씀을 드렸죠. 유티엑스오는 Unspent Transaction Output의 약자로서 이 transaction에서 소비되지 않은 출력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오 년 이상 지금, 어, 소비되지 않는 물량들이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 것들은 장기 보유자들의 이 믿음이 굉장히 견고하다라는 건데, 자, 이 부분은 가격이 이렇게 요동치는 순간에서도, 어, 흔들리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달에 들어서 비트코인의 활성 주소가 굉장히 크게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 활성 주소라는 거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하루 동안에 거래를 보내거나 받은 독특한 어떤 주소 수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얘기는 비트코인 네트워크가 조금씩 활발해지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소수가 상승했던 구간에서는 이 가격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네, transaction과 관련해서는 또 하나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자, 이게 지금 현재까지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의견들이 갈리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 보유자가 개별 사토시에다가 추가 데이터를 삽입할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이 비트코인 inscription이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밈코인들이 많이 발행이 되고 그랬는데, 이게 어, 일시적인 현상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월, 오월경부터 시작된 이 움직임이 계속해서 더 증폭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어떤 하락의 추세를 보이고 있지 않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서는 또 텍스트가 가장 많습니다. 지금 파란색이 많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 inscription이 아직은 초기 단계에 있지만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이미 관심을 받고 있고, 이게 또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를 지켜봐야 됩니다. 그런데 이 영향으로 지금 비트코인의 어떤 네트워크 활동이 왕성해지고 있는 거는 분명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어, 사 차 반감기를 앞두고 이 사이클에 대한 부분들을 많은 분들이 또 어, 고민을 하고 계시죠. 이번 사이클에도 과거 사이클처럼 어, 움직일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을 염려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어, 그걸 위해서 여러 가지 또 데이터들을 제가 또 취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 그런 같은 패턴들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들이 감지가 되고 있는데요. 자, 요거는 뭐냐면은 일 년 이상 휴면 상태에 있는 비트코인 양을 측정한 게 요 주황색 차트이고요. 동일한 이 지표의 이백 일 변화율을 관찰한 게 요 파란색 지표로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보시면은 일 년 이상 휴면 상태에 있는 비트코인 양이 굉장히 증가하는 추세를 보이다가 이 정체 구간으로 접어드는 구간, 그러니까 하다가 정체 구간으로 접어드는 이 구간에 이백 일 변화율이 하락을 하기 시작을 해서 이 구간에서 마이너스로 접어드는 패턴들을 관찰할 수 있는데, 이게 과거에도 지금 동일하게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건 뭐냐면은 어, 일 년 이상 휴면 상태에 있는 비트코인 양이 증가한다는 것은 어, HODL 현상, 이 장기 보유자들이 굉장히 증가한다라는 걸 의미를 하죠. 그리고 이게 정체가 되기 시작을 한다는 거는 이제 약간씩 장이 불장의 흐름으로 조금씩 다가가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간들이 지금 하락을 해서 지금 마이너스로 접어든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 가격이 조금씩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 구간이 지금 현재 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 어, 비트코인 시장이 결국은 강세장에 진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늘 봤던 현상들, HODL 현상이 나타나서 장기 투자자들이 계속해서 이거를 극도로 매집을 했다가 가격이 조금씩 상승이 되면은 손바뀜이 일어나게 되는 구간으로 접어들게 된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계속 지금 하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단기 보유자들이 급속도로 많이 늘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상승하는 움직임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과거의 사이클과 비교를 했을 때는 크게 다른 움직임을 보이진 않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특히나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 당시와 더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단기적으로는 이 시장의 상황이 지금 녹록지 않은 거는 사실이죠. 코인셰어스에서 집계한 디지털 자산 펀드의 유입과 유출량을 보면은 지금 육 주 연속으로 지금 자금이 빠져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요번에는 유출 자금이 굉장히 또 적어졌다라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규모가 감소했다라는 거는 어, 시장이 약간 반등 움직임으로 갈 수 있는 하나의 시그널로 또 볼 수가 있는 거죠. 보시면은 이 이전 두 주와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별로 한번 보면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펀드에서 가장 많이 유출이 됐습니다. 오백구십만 달러와 이백이십만 달러가 빠져나갔죠. 그런데 보시면은 어, 숏비트코인의 규모도 굉장히 많이 유출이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원래 이 자산 상품이 훨씬 더 막대한 규모를 보유를 하고 있죠. 예, 플로우를 봐도 알 수 있는데 숏비트코인과 유출량에서 큰 차이가 지금 없다라고 하는 거는 어, 시장에서는 지금 이 비트코인의 하방에 베팅하고 있지 않다라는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같은 기간 동안에 지금 라이트코인과 솔라나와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순유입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알트코인이 좋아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요거는 어, 그런 의미는 아니고요. 지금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만 기관들이 선별적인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흐름으로 봤을 때 기관들이 지금 좋게 보고 있는 코인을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도 있겠죠. 네, 그런데 지금 알트코인의 어떤 대세장이 오려면 지금 비트코인에서 지금 대세장이 비롯되고 또 이더리움이 먼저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지금 적자 주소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면서 여전히 지금 좋지 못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결제 약정도 급감을 하고 있는 걸로 봐서 이 많은 투자자들의 관심으로부터 지금 좀 멀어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는 비트코인 대세장이 더 힘을 얻고 있는 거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간이 되면 또 이더리움으로 자금이 유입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의 현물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면 그 흐름은 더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에 대해서 뭐 추가적으로 더 분석들을 보면요. 암호화폐 분석가 벤자민 코엔입니다. 이 트위터에서 굉장히 유명한 분석가인데요. 알트코인이 아마 연내에는 회복 없는 하락세를 계속해서 유지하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년에 연준 피벗 이후에야 이 알트코인의 르네상스를 맞이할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중요한 뉴스 몇 가지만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중국의 상하이 법원이 이 비트코인이 고유의 디지털 통화라는 거를 인정을 했습니다. 이 상하이 법원이 비트코인의 희소성, 전 세계적인 수용성, 고유의 특성들을 언급을 하면서 만약에 비트코인 관련 소유권 분쟁이 발생할 경우 이는 구매 채굴 상속을 통해 취득한 개인 자산으로 간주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어, 상하이에서 이런 움직임을 보였다라고 하는 거는 중국 전반에서도 이런 분위기들이 좀 확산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겠죠. 네, 그리고 가슴이 좀 웅장해지는 어떤 발언을 하신 분이 계셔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어, 애덤 백이라고 하는 분인데요. 자, 이분은 이 해시캐시라고 하는 작업증명 개념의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즉, 이 비트코인의 기반 기술을 개발한 사람이죠. 그래서 이 아담 백이 사토시 나카모토에게도 굉장히 많은 영향을 미친 사람인데요. 이분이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금은 말 그대로 신석기 시대의 기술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비트코인은 다음 천년을 위한 디지털 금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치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상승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비트코인을 굳건하게 모아나가야 된다라고 주장을 한 것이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비트코인의 장단기 시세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기술적인 분석들을 통해서 살펴보면은 지금 구월 이십이일과 이십삼일에 장중 캔들 패턴의 불확실성이 어, 하락세로 지금 해소가 되었다 이렇게 주장을 하면서 아무래도 하락세가 조금 더 우위에 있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자들이 가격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죠. 앞서 이십사 점 팔 케이까지 지금 끌어내리려는 노력을 하게 될 텐데, 만약에 이 구간을 이 bullish한 세력들이 지켜내지 못하면, 이 매수세가 받쳐지지 못하면 이십 케이까지도 하락할 수 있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들을 지금 잘 지켜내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기 위해서는 이십팔 점 일 케이 저항을 빨리 테스트해서 뚫고 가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씨비디 차트를 봐도 이십오 케이와 그 하단에 굉장히 강력하게 어, 지지 구간이 형성되어 있죠. 바로 요 구간에 해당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십팔 케이와 삼십 케이 부근에서도 굉장히 강력하게 있는 게 요, 요 구간 이십팔 케이 이 구간에 해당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 하단에 이십칠 점 오 케이 부근, 즉 이십칠 점 육 케이에서도 어, 저항 구간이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단계적으로 뚫고 가야 되는데, 이게 단기적으로 어디로 움직일지에 대해서는 어떤 작은 호재와 악재에도 크게 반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두 가지 사항을 다 염두에 두고 투자 전략을 세우셔야 됩니다. 지금 유사한 의견들을 제시하고 있는 분석가들이 많이 있는데요. 글래스노드의 공동 창업자도 지금 현재 이십육 점 이 케이 부근에 가격이 머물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금 이십오 케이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후에는 이 시월 동안에는 계속해서 상승의 랠리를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지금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차트를 한 번만 더 보여드리면 지금 이십육 점 사 케이 조금 하단에서 지금 가격이 형성되어 있죠. 지금 현재 촬영 시점 기준으로 이십육 점 삼 케이인데요. 자, 이 분석가 같은 경우는 이십오 점 육 케이까지는 하락을 했을 때 유동성을 갖다 더 흡수할 수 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대세 상승장으로 갈 때 더 유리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갈 수 있다라고 해서 이 구간까지 내려가는 거에 대해서는 어, 크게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십사 점 구 케이, 이십사 점 팔 케이까지 가격이 내려갔을 때는 추세 자체가 완전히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직한 시나리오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중장기적인 가격 추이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렉트 캐피털이라는 분의 의견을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주봉 차트로 봤을 때 현재 삼각 수렴 패턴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는 이걸 깨고 아마도 하락하는 추세로 내려가지 않을까라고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 반감기가 지나면 아마도 십팔 개월 동안은 강세장을 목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 구월이나 이십오 년 시월에 정점을 찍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지금 올해 남은 구간 동안에는 어, 가격이 좀 좋지 못한 움직임을 보일 것 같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과거에 이제 사이클을 가지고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삼각 수렴 패턴에서 지금 아마도 요 파란색으로 표시된 요 구간들까지 지난 사이클처럼 아마 터치를 하고 반등에 성공을 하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가격이 아마도 이십 점 삼 케이 정도 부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반감기로 가는 과정까지는 이십 점 삼 케이까지 하회할 가능성이 있고 이후에 반등에 성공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갈 것이고 이게 아마도 반감기 이후에 십팔 개월 정도까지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평안한 추석 연휴 보내세요. 감사합니다.